코난 보이스입니다. 저희 중고노트 49에서는 각종 노트북 기기들을 국내 최고가에 매입하고 있습니다. 전국 택배 매입은 물론 수도권 지역의 경우 1시간 이내 출장 매입까지, 출장 매입비 지원은 물론 택배비 지원까지 간편하고 빠르게 받아보세요. 집, 직장 등 사용하지 않게 된 각종 노트북들 간편한 매입 신청을 통해 빠르게 현금화 해보세요. 저희 매장은 오프라인, 온라인 코난 보이스입니다. 모두 편하게 열려있기 때문에 언제든 문의주시면 오랜 시간 소요 없이 매입과 상담이 가능합니다. 기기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 가격이 변동되기 때문에 헷갈리신다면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시면 됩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업계 14년 이상 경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다년간의 노하우로 고객님께서 소중하게 사용하셨던 중고기기의 합리적인 가격, 매력적인 가격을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전화상담 010-7551-9020, 카톡상담 junggo4949, 방문상담 국제전자센터 3층 1호 중고 바로싸.